안녕하세요, 윤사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지그커피 구미원호푸르지오점 촬영을 왔는데요. 에, 며칠 전에 오픈했는데 오늘 촬영을 오게 됐습니다. 오늘 비가 오는데 한번 둘러보실게요. 어, 저희 지그커피 구미 원호 푸르지오점은 아파트 상가에 위치하고 있고요. 지금 현수막을 하나 해놨습니다. 대로변에서 잘 보이게 해놨고요. 그리고 반대쪽 차선에서도 잘 보이게 이쪽에도 현수막을 해놨습니다. 이 매장은 팔백이십 세대 아파트 단지에 위치하고 있고요. 조금 길쭉한데 어, 주변에 커피숍이 없고 그래서 어, 커피 경쟁은 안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어, 저희 지그커피 구미 원호 푸르지오점 보이는데요. 지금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팔월 말까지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간판 어닝 이쁘고요. 데크도 있기 때문에 더욱 매장 외관이 이쁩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매장 문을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매장에 들어오시면 테이블은 열두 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곳이 미용실로 꾸며졌다가 미용실이 들어오지 않고 저희 지그커피와 계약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큰 거울이 있습니다. 천장도 노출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더욱 더 넓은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매장은 오픈한 지 이제 오 일째인데요. 현재 하루 백 잔 정도 팔리고 있습니다. 앞쪽에 커피 머신이 위치하고 있고요. 그 옆으로 전용 디스펜서, 개수대, 냅킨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매장을 둘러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